오후 육 시 이후 여론조사 받았다면 무조건 봐야 할 썰. 퇴근길에 걸려온 낯선 전화 여론조사인데요. 어휴, 퇴근하고 좀 쉬려는데. 웬 전화? 여론조사라길래 요즘 세상에 별일 많으니 찝찝하더라고. 꿀팁. 오후 육 시 이후 여론조사는 합법. 하지만 진짜일까? 주민등록번호 알려주세요. 개인 식별정보 요구. 계좌 안전을 위해 인증이 필요합니다. 금전 요구. 지금 바로 카드 정보를 입력하세요. 금융정보 요구. 자녀 가족의 의료비 지원 대상입니다. 취약점 공략. 실제 사례 저한테 자녀 학자금 지원이라면서 계좌번호를 묻더라고요. 순간 혹했지만 뭔가 이상해서 끊었더니 뉴스에 똑같은 수법이 나왔어요. 하마터면 큰일 날 뻔. 수상한 전화 이렇게 티납니다. 내용. 어눌한 한국어, 기계 같은 목소리. 너무 늦은 시간 다급하게 응답 요구. 개인정보 과도하게 질문 주소, 가족관계 등. 불안감 조성, 협박적인 말투. 실제 사례 저한테 전화 와서는 긴급 설문이라면서 막 화를 내더라고요. 뭔가 협박하는 느낌이라 그냥 끊었어요. 정상적인 여론조사는 절대 그렇게 안 하죠. 내 돈 지키는 방법. 수상한 전화 대처법. 모르는 번호는 받지 않거나 받더라도 신중하게. 개인정보 절대 함부로 제공 금지. 의심스러우면 즉시 끊고 해당 기관에 확인. 보이스피싱 의심되면 백팔십이 경찰청 사이버수사국 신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응답하지 마세요. 의심스러우면 무조건 차단 and 신고. 혹시 의료실비 있다고 접근하면 더 조심. 보이스피싱범들은 의료실비 보험금을 노리고 접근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알아서 보험금 청구해드릴게요. 개인정보 요구 후 돈 가로채기 수법. 미납된 의료비가 있으니 지금 입금하세요. 가짜 정보로 돈 요구. 정상적인 보험금 청구는 본인이 직접 진행합니다. 절대 타인에게 개인정보를 주지 마세요. 수상한 전화 절대 당하지 마세요. 소중한 개인정보와 돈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어느 평범한 저녁 육 시 삼십 분 인천에 사는 오십 대 김씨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여론조사라는 낯선 발신자. 무심코 전화를 받았지만 그의 일상을 뒤흔드는 악몽의 시작이었죠. 일 단계 수상한 전화의 시작. 김씨의 통화 내용 재구성. 합법적인 시간대지만 질문 내용이 수상하다면 경계해야 합니다. 이 단계 보이스피싱범의 수법. 개인정보를 캐내려는 질문 방식, 불안감을 조성하는 말투. 절대 개인정보 요구에 응하지 마세요. 특히 주민등록번호, 계좌정보는 일 급 보안 사항입니다. 경고. 삼 단계 의료실비 보험 노린 접근. 김씨에게 최근 병원 가신 적 있냐? 의료비 지원 대상 등 질문하며 정보를 캐내려 한 정황 묘사. 의료 관련 정보를 미끼로 접근하는 보이스피싱에 특히 주의하세요. 보험사는 절대 개인정보를 묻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 단계 위기의 순간 and 대처. 이상함을 느끼고 전화를 끄는 순간 주변에 알리고 신고함. 수상한 전화를 받았다면 즉시 끊고 경찰이나 관련 기관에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행히 김 씨는 침착하게 대처했지만 많은 분들이 순간의 방심으로 소중한 돈을 잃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오후 육 시 이후 걸려오는 여론조사 전화 무심코 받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셔서 자신과 주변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세요. 더 많은 보이스피싱 예방 정보와 현실적인 썰을 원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